좁은 방 넓게 쓰는 방법. 이케아와 철제 벙커침대 비교. 화이트 스타일로 공간 활용 극대화. 5위입니다. 한정 할인으로 튼튼한 에보니아 벙커 침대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원목발판 증정과 함께 공간 활용도를 높여줄 완벽한 선택. 지금이 기회입니다. 4위입니다. 행운 가득한 에보니아 벙커침대, 원목발판 증정 혜택까지 11조 한정 특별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 지금 바로 포근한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3위입니다. 일루일루 코모드i 벙커 침대로 꿈을 키워보세요. 튼튼한 철제 프레임과 넉넉한 수납 공간, 편안한 라텍스 매트리스까지 갖춘 완벽한 선택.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일루일루 코모드i 벙커 침대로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세요. 튼튼한 철제 프레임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학습 효율을 높여줍니다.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로이젠 벙커 침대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튼튼한 철제 프레임과 다용도 디자인이 돋보여요. 이케아 스타일의 화이트 색상으로 원룸, 기숙사, 사무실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73% 할인.